한편, 우리의 티모스는 아테네에서 새로운 주인을 만났습니다. 노예의 삶이 언제나 그렇듯, 노예에게는 슬픔도 사치죠. 티모스는 또 새로운 주인님을 만나고 그 주인님의 충직한 노예로 살아가죠. 무더운 태양. 겨나지 차디찬 비가 음. 고단한 주거운 하니 바라봐 오, 여기 무지개 하나가 비워져 있어. 사모슬, 사모슬, 사슬 무시개와 달라. 하루 끝 아, 고이 숨겼네 어떤 누구 탐낼 수 없게 오랜 날 녹아나게 믿음마다 우리 함께였던 시간 세상은 전부 그대로인데 무지개만다 숨길 수 없었네 기쁜 밤음 아무것도 모르 티모스의 새 주인은 사치스럽고 변덕이 심했지만 계산이 빠르고 사람들을 좋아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티모스를 참 좋아했죠 특히 티모스의 지혜와 성실함을 뭐 사실 티모스가 벌어들이는 돈을요 새 주인은 아주 큰 장사를 하는 부자였는데 열한천이나 되는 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티모스가 들어온 후로는 더큰 부자가 됐죠 티모스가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그 이야기가 너무 재밌어서 사람들은 몰려와 줄을 섰고 몰린 듯 물건을 찾습니다. 았 후! 저기 배가 도착했네요. 티보스가 등장을 합니다.